여러분 안녕. 스누겜독이야. 이번 여름 시즌을 맞이해서 로스트아크에도 다양한 이벤트들이 등장했지. 그 중에서 많은 유저들을 고민하게 만드는 건 아마 PC방 이벤트가 아닐까 싶어. 지난 봄에도 한번 등장했던 적이 있는 PC방 콜라보 이벤트는 PC방을 일정 시간 이상 이용하면 토큰을 얻을 수 있고 그 토큰으로 보상을 교환할 수 있는 형태였어. 다 바꿔먹으면 꽤 달달한 이벤트였지만 문제는 안락한 집에서 굳이 나서서 PC방에 가야 한다는 게 가장 큰 난제였지. 뭐 원래부터 PC방을 애용하던 유저라면 전혀 상관없겠지만 말이야. 이번에도 역시 많은 집돌이 집순이들이 굳이 더운 날씨에 외출해가면서 PC방 보상을 타먹어야 하나? 라고 많이들 고민하고 있을 거라 생각해. 근데 지난번 PC방 이벤트보다 이번에는 확실히 보상이 업그레이드 되었으니 한번 잘 따져보고 선택해보도록 하자. 먼저 PC방 이벤트 보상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누적 토큰으로 교환하는 보상이 있고 총 이용 시간에 따라 수령 가능한 보상이 있지. 먼저 토큰으로 교환하는 보상부터 살펴보도록 하자. PC방에 가서 로아를 하면 접속 시간에 따라서 PC방 토큰을 받을 수 있어. 다음과 같이 삼십 분마다 보상이 누적되고 하루에 백오십 분을 채울 경우 총 칠십오 개의 토큰과 소소한 접속 보상들을 얻을 수 있지. 이렇게 모은 토큰을 가지고 대도시의 이벤트 교환 엔피씨에게 가면 각종 보상으로 교환할 수 있어. 보상은 원정대 당 딱 한 번씩만 교환할 수 있는 한정 보상과 매주 교환할 수 있는 주간 보상으로 구분할 수 있지. 만약 모든 보상을 다 수령한다는 가정하에 한번 설계를 해보자. 스페셜 토큰을 제외한 모든 주간 보상을 교환하려면 일주일에 총 이백이십 개의 토큰이 들어. 이벤트 기간인 십이 주 동안 총 이천육백사십 개의 토큰이 필요하지. 한정 보상의 경우 토큰 백오십 개로 교환할 수 있는 스페셜 PC방 토큰으로 구입할 수 있는데 현재 교환 가능한 품목들을 모두 교환하려면 스페셜 토큰 열 개가 필요하지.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니야. 향후 탈것 한 종류, 머리 아바타 한 종류씩 두 가지의 보상이 더 추가될 예정이지. 탈 것은 펫과 비슷한 가치라고 가정하고 머리 아바타도 같은 가치라고 가정한다면 이벤트 기간 십이 주 동안의 스페셜 토큰을 총 열여섯 번 교환해야 하지. 필요한 토큰은 총 이천사백 개야. 이 두 가지를 합치면 필요한 토큰은 총 오천사십 개지. 하루에 PC방에서 토큰 칠십오 개를 수령한다고 가정하면 이것들을 전부 수령하기 위해서는 육십칠 점 이 일 동안 백육십팔 시간을 PC방에서 보내야 해. 십이 주 동안 거의 일주일에 오에서 육 일은 PC방을 가야 한다는 뜻이지. 자, 그럼 이렇게 갔을 경우 얻을 수 있는 보상을 모두 계산해보자. 일단 주간 보상의 가치를 전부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아. 항해주화 선택 상자의 경우 페이토 페르마타 카드팩에서 등장하는 전설 카드를 기준으로 계산했지. 그 결과 일주일 동안 얻을 수 있는 보상의 총 현금 가치는 만 팔백십오 원이야. 십이 주 동안 합산하면 총 십이만 구천칠백팔십삼 원이지. 그리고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접속 보상의 경우 가치를 합산하면 천사백팔십칠 원이야. 육십칠 점 이 일 동안 모두 합산 시 총 구만 구천구백오십팔 원이지. 이것들이 일일 보상 및 주간 보상의 가치가 될 거야. 여기에 한정 보상들 중 가치 계산이 가능한 품목들까지 추가해보자. 베아트리스와 니나브의 축복은 각각 오천오백 원이고 전설 카드팩은 전희팩 기대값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만 이천백육십삼 원이야. 그럼 아까 계산한 보상에 이것들을 모두 더하면 합계는 이십오만 이천구백오 원이 될 거야. 자, 그럼 보상을 정리해보자. 십이 주 동안 백육십팔 시간 PC방에 가서 보상을 수령할 경우 총 합계 이십오만 이천구백오 원의 보상과 추가로 코니펫, 코니 탈것, 머리 아바타 두 개를 얻을 수 있어. PC방 요금이 천 원일 경우 한정 보상들을 제외하고도 충분히 이득이며 피씨 요금이 천오백 원일 경우에는 한정 보상들을 제외한 가치와 거의 비슷하죠. 하지만 PC방 요금이 그보다 더 비싸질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러분이 펫과 탈것, 아바타에 얼마나 가치를 두는지를 잘 고민해볼 필요가 있을 거야. 지금까지는 PC방 보상을 빡세게 모두 받는다는 전제하에 효율을 계산해봤는데 사실은 그렇게 전부 다 챙기기는 힘든 사람들이 더 많을 거야. 그래서 아마 가능한 만큼만 토큰을 수령하고 부분적으로 교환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보상의 우선순위를 놓고 교환하면 좋을지도 한번 계산해봤어. 일 토큰당 현금 가치는 다음과 같이 일 에포나 플러스 일 추가권이 가장 효율이 좋고 그 다음으로는 파편 선택 상자, 실링, 태초의 조각 순서로 효율이 괜찮은 편이야. 이것들은 스페셜 토큰으로 교환하는 베아트리스, 니나브의 축복, 전카팩보다도 효율이 좋다는 점 참고해서 잘 선택하면 좋겠다. 이번 PC방 이벤트는 특별한 추가 보상이 하나 더 있지. 바로 접속 시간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달성 보상을 지급한다는 거야. 이것들의 가치도 한번 매길 수 있는 대까지만이라도 매겨보자. 먼저 이백오십만 실링의 경우 현금만 육천칠백육십팔 원에 해당돼. 그리고 특대형 전투 경험치 물약은 전투 경험치 천만에 해당되는데 이건 많아 보이긴 하지만 사실 영지 훈련소 기준으로 니나브의 축복 미적용 시 일 점 칠일, 니나브의 축복 적용 시 일 일 안쪽으로 획득 가능한 경험치양이라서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 성장의 서 무기와 성장의 서 방어구는 각각 야금술 심화, 재봉술 심화랑 비슷한데 상승하는 확률이 두 배지. 그래서 가격도 그냥 대략적으로 두 배라고 가정해봤어. 엄밀하게는 사실 정확한 계산법은 아니지만 대략적인 가치만 보자는 거니까 이해해줘. 그리고 염원의 아뮬렛은 트포를 오렙까지 올려주는 아이템인데 기존의 사렙 트포작 기대값을 대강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아. 오백 골드짜리 장비에 회원값과 현자의 가루까지 모두 고려하면 기대값은 약 이만 팔백사십일 골드지. 그리고 전설 각인서의 경우 가장 비싼 원한 각인서로 계산해봐서 그 결과는 다음과 같지. 마지막으로 아바타와 전선팩의 경우 가치를 계산하기 힘드니 제외했어. 자, 이것들을 모두 합치면 현금 가치는 다음과 같아. 총 십일만 구천사백 원 플러스 학사모 아바타와 전선팩이라고 볼 수 있겠지. 자, 정리해보자. 지금까지 PC방 이벤트 보상들의 가치를 나름대로 환산해봤어. 전부 참여하기 위해서는 백육십팔 시간의 PC방 요금을 투자해야 하고 그 결과 총 삼십칠만 이천삼백오 원 상당의 보상들과 코니펫 두 개, 머리 아바타 두 개, 학사모 아바타 일 세트, 전선팩 하나를 받을 수 있지. 여러 품목으로 상계되어 있는 가치를 이런 식으로 최대한 단순화시켜서 현금 플러스 기타 등등으로 나타내봤으니 이제 여러분은 여기서 가까운 PC방의 요금, 거리, 귀찮음 등을 고려해서 이벤트에 참여할지 말지 결정하면 될 거야. PC방 갈 여건이 되는 사람이라면 최대한 참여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사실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굳이 무리해서 백육십팔 시간을 전부 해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일흔다섯 시간 혹은 백 시간 이런 식으로 주요 단계별 목표를 정해놓고 부분적으로만 수령해도 괜찮겠지. 그럴 경우 다음과 같은 효율 계산표를 참고해주면 되겠다. 일흔다섯 시간만 하는 경우 총 보상은 십칠만 칠천팔백사십 원에 추가로 코니펫, 탈것, 머리 아바타 이 종이라고 보면 되고 백 시간만 하는 경우는 총 보상이 십구만 구백오 원에 추가로 코니펫, 탈것, 머리 아바타 이 종, 학사모, 전선팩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그럼 안녕!